안녕하세요. 부자이모입니다. 습관 만들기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78번째 빈익빈 부익부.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누가복음 19장 26절. 이것은 부유한 자는 더욱 부유해지며 가난한 자는 점점 가난해진다라는 뜻이지만 성경의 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참혹한 여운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입니다. 진실로 부유한 사람이란 사고가 가진 창조력에 관해 알고 있으며 날로 발전하고 부유해지는 사고를 끊임없이 강하게 잠재의식에 새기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모든 것의 근원인 마음의 무한한 부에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은 더욱더 풍족해집니다. 땅에 떨어진 한 알의 씨앗은 곧 수백의 씨앗을 낳듯이 당신의 부의 씨앗은 드디어 당신 자신의 경험이 되어 많은 부의 씨앗으로 그 모습을 나타냅니다. 머피 박사가 잘 아는 부동산 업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에 한계가 있고 특히 세상의 부는 몇 명의 부자들이 모두 차지하고 있다며 분개하고 있었습니다. 또 그런 사회이므로 남에게 적은 월급으로 많은 노동을 시키고 매점 매석을 하는 등 무지한 사람이나 지식이 부족한 사람을 이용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머피 박사를 통해서 부는 무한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지 않고도 무엇이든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경쟁보다는 사람들과 협력해서 일을 해 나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신의 무한한 부는 내가 그 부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속도로 나에게로 흘러들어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날로 풍족해진다라는 기도를 3개월 동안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그 3개월 동안의 수입이 3배로 늘어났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을 점점 더 풍요로워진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읽을게요. 신의 무한한 부는 내가 그 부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속도로 나에게 흘러들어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날로 풍족해진다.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신의 무한한 부는 내가 그 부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속도로 나에게 흘러 들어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날로 풍족해진다. 오늘의 5분 명상. 마음이 부유한 사람은 점점 더 부유해집니다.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더더욱 풍요로워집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